네, 안녕하세요. 아침 기도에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 환영합니다. 아침 기도를 시작할 때 뭐가 잠깐 안 되면 뒤에 한번 뛰어갔다 오는데 다 꼬입니다. <laughs> 숨도 차고. 어휴. 네, 오늘 함께 찬송가 부르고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찬송가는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부르려고 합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 사 절 부르겠습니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오늘 함께 부르실 보실 말씀은 레위기 십칠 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clears throat> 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호와께서는 모세를 불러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다음과 같은 명령을 전하라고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사람 중에 누구든지 나 여호와에게 제물로 바칠 소나 양이나 염소를 성막 앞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잡는 사람은 제사법을 어기고 피를 흘린 죄로 내 백성 가운데서 제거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들에서 잡던 희생 제물을 성막 입구로 끌어다가 제사장에게 주어 나 여호와에게 화목 제물로 드려야 하며, 제사장은 그 피를 성막 입구에 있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로 태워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향기가 되게 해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은 들에서 짐승을 잡아 염소 우상에게 제사 지내던 일을 버려야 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규정이다. 이스라엘 사람이건 그들 가운데 사는 외국인이건 누구든지 다른 희생 제물을 드릴 때 나 여호와의 성막 입구로 가지고 와서 드리지 않는 자는 내 백성 가운데서 제거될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이건 그들 가운데, 그들 가운데 사는 외국인이건 누구든지 피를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를 심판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제거하겠다. 모든 생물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그래서 내가 피를 너희에게 주어 이것을 단에 뿌림으로써 너의 생명을 속하게 하였다. 이와 같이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이 피가 죄를 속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아무도 피를 먹지 말고 너희 가운데 사는 외국인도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였다. 이스라엘 사람이건 그들 가운데 사는 외국인이건 누구든지 먹어도 좋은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았을 경우에 그 피는 땅에 쏟아 흙으로 덮어야 한다. 이것은 피가, 피가 그 생명과도 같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였다. 이와 같이 모든 생물체의 생명은 피에 있으므로 누구든지 피를 먹는 자는 내 백성 가운데서 제거될 것이다. 본토인이든 외국인이든 저절로 죽은 것이나 맹수에게 찢겨 죽은 동물의 고기를 먹는 자는 누구든지 옷을 빨고 목욕을 해야 한다. 그래도 저녁까지는 부정할 것이며 그 후에야 깨끗해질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가 옷을 빨지도 않고 목욕도 하지 않으면 그는 그 죄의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아멘. 아, 네. 레위기 십칠 장 말씀인데요. 어, 말씀에 대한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어, 오늘 그 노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그 스태프들끼리 노래, 찬송 부르는 그거가 이제 좀 실력 비교가 대두되기 시작한 게 이 아침 기도회를 방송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거든요. 그러면서 누가 더 노래를 잘하네, 음치네 이런 걸로 서로를 놀리기 시작을 했는데, 사실 제, 저를 제일 많이 놀리시거든요. 잘 못한다고. 근데 반전이겠지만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깜짝 놀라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제가. <laughs> 그래서 약간 자신감도 있고, 그래서 뭐 그냥 놀리려고 놀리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며 그냥 웃어 넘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가 최근에 이 음향 장비를 한번 수리하고 좀 바꿨잖아요. 그러면서 저희 교회뿐이 아닌 이제 음향 업체분이 그 영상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체크한다고 보셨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저희 음향 엔지니어하는 도엽이 형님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대요. 아, 내가 어떤 영상 하나를 봤는데 이대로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옆에 있었거든요, 그 얘기를 할 때. 그래서 대충 인상착의나 이런 걸 들어보니까 우리 선학전도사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학전도사님이 아침 기도회를 했을 때 어, 노래 그거 실력 괜찮은 거야? 그렇게 그냥 방송해도 돼? 막 이런 걸 물어보셨대요. 그래서 어떤 영상인지 우리 보자고 막, 막 재밌게 그 음향 수리하셨던 분이 알려주신 영상을 딱 틀었는데 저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심지어 저는 그때 뭐 컴퓨터로 급하게 작업할 일이 있어서 작업을 하면서 옆에서 얘기만 들으면서 막, 아 진짜요? 빨리 틀어봐요 이렇게 있었는데 처음에 딱 노래를 한 소절 듣는데 와 진짜 못한다 하고 듣다 보니까 저더라고요. 하, 좀 속상했습니다. 그 한 뭐 미리 얘기를 하자면 그날 유독 좀 더 못하긴 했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그걸 통해서 제가 깨닫게 된 게 있는데, 우리는 어렴풋이 알 때는 되게 생각보다 많이 모른다는 겁니다. 어렴풋이 할 때는 진짜 어떤 객관적인 사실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모르고 있을 때가 많고, 그것을 직면할 때 우리는 확실하게 알게 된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직면할 때서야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좀 생각해봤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다 제 얘긴 한데, 예를 들어서 요즘 좀 살찐 느낌이 드는 것 같다. 이 어렴풋이 알 때는 잘 모르다가 체중계 위에 올라서서 내 몸무게를 직면했을 때, 그때 아, 이 정도구나. 중의적 표현입니다. 이 정도구나 <laughs> 라는 거를 깜짝 놀라면 깨닫게 되는 거죠. 또 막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에 깜짝 놀라게 된 게 재난지원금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난지원금을 저기서 삼천 원 썼고 여기서 사천 원 썼으니까 아직 이십 몇만 원이 남아있겠지? 하고서 딱 보면은 이만 원 남아있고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어렴풋이 얼마 남았겠거니 생각할 때랑 실제로 잔액을 체크했을 때랑 굉장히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들을 좀 더 하다 보니까 이런 좀 더 깊은 이런 생각이 다다르게 됐습니다. 어렴풋이 알 때는 잘 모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쩌면 어렴풋이 알 때도 사실은 어떤 진실을 내가 알고 있는데 모른 척하고 싶을 때가 많구나라는 겁니다. 어, 어느 정도 살이 쪘겠구나라는 걸 사실은 알고 있지만 직면하기 전까지는 자꾸만 어떤 자기 위안을 하는 거죠. 아, 그 정도는 아니지가 않을 거야. 괜찮을 거야. 이렇게 어렴풋이 할 때는 내가 좀 이렇게 회피하는구나. 사람들이 좀 그런 성향이 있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됐습니다. 어, 레위기 오늘 십칠 장 말씀을 보니까 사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레위기를 크게 두 등분하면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이제 앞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속죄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이 십육 장에서 이제 속죄에 대해서 쭉 설명만 하다가 드디어 실제로 속죄제를 처음으로 진행해보는 날이었습니다. 어제 십육 장이. 그래서 그 본문을 대속죄일이라고 부르고요. 오늘 나오는 본문 십칠 장부터는 이제는 어떤 공동체적인 제사가 아니라 개인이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해야 되는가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옵니다. 거룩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거룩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그 첫 본문으로서 등장하는 십칠 장에 무엇을 먼저 얘기를 하시냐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동물을 잡는데 그 동물을 너네 동네에서 잡아서 잡은 고기만 들고 오는 게 아니라 산채로 끌고 와서 그 성전 앞에서, 성막 앞에서 잡아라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명령인 것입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 그 이유를 너네가 혹시나 우상 앞에서 그 제물을 바칠까 봐 그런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치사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혹시 고기를 좀 다른 다, 다른 데서 줄까 봐, 다른 데 줄까 봐 나한테 안 주고, 아니면 혹시 조금 빼돌릴까 싶어서 내 앞까지 끌고 와서 내 앞에서 구태여 잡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저희가 생각을 해봐도 예를 들어 저희가 아직, 아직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댁이 뭐 덕명동이나 학하동이면 가능하겠지만 저쪽 멀리 뭐 관저동, 뭐 둔산동 이런 데서 오시는데 동물을 끌고 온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집에서 잡아서 고기를 들고 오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근데 동물을 끌고 오면 막 안 오려고도 하고 안 끌려오기도 하고 시끄럽고 냄새나고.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을 하나님께서 지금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동물을 꼭 내 앞에서만 잡아라. 어, 하나님께서 정말 그냥 정말 치사스럽게 혹시나 우상에게 바쳐질까 봐서 내 앞에서, 내가 보는 앞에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은 아니겠죠. 저희가 어, 레위기 보면서 계속 아, 알다시피 레위기의 말씀 자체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규율로 되어 있지만 그 본질은 너랑 함께하고 싶어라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이 거룩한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효율적인 방법을 사용하시는 걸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우상과 하나님에 대한 어떤 비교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상에게도 제물로 동물을 바치고 하나님께도 제물로 동물을 바칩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에 극명한 차이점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우상에게 제물을 바친다라는 것은 일종의 거래입니다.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 욕망을 가지고 가서 내가 이 정도의 제물을 바쳤으니 나의 이 정도의 욕망을 채워주십시오라고 하는 어떤 상호 관계. 그러다 보니까 어떤 욕망이 최우선이 되어 있는 그런 관계가 우상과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게 아니죠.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범죄하여서 하나님과의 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졌을 때 이걸 좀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사 하고서 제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제물을 바칠 때에는 관계가 최우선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런 제물이라는 제도를 어, 두셨다라는 말이죠. 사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물을 잡아서 좀 간편하게 가면은 훨씬 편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성막 앞까지 구태여 동물을 들고 그 불편함을 감수해서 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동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솔직한 마음으로 나아오는 그 마음을 원하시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물을 끌고 가면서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근데 그 과정 가운데서 아, 이렇게 말 안 듣는 동물이 내 죄를 짊어지고 가는구나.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동물이진 않았나? 이런 것들도 깨닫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 동물이 죽는 것을 딱 직면하면서, 집에서 잡을 때는 사실 뭐 어디 도축업자에게 맡기고 고기만 들고 가도 될 텐데, 제사장 앞에서 죽어가는, 나 대신해서 죽어가는 그 동물을 마주하면서 아, 내가 얼마나 죄인이었나 이런 것들도 좀 깨닫고 그렇게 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형식적인 제사가 아닌 마음이 담긴 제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비효율적인 방법을 사용하셨구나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직면시키려는 것 같았습니다. 봐라, 너의 모습을 봐라, 나의 사랑을 봐라. 그냥 그냥 겉모습만 가지고 와서 나를 마주하는 게 아니라 너의 그 죄와 욕망과 이런 것들을 다 꺼내서 불편하겠지만 그거랑 나랑 직면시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의 제사 방법의 이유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편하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내 어떤 내 속마음 같은 거는 아까 여기 나왔던 것처럼 이걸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은 다른 것들한테 가져가고, 돈에 대한 어떤 내 욕망 같은 거는 이걸 이루어줄 수 있을 것 같은 다른 걸로 가져가고, 내 자녀에 대한 이 욕망 같은 거는 하나님 앞에 나오자니 조금 직면하자니 조금 그렇고 이거는 다른 데로 가져가고, 하나님 앞에는 좀 안 불편한 것들만 가지고 와서 조금 편하게 그냥 위로, 위안 이런 것만 가지고 와서 그냥 좀 편한 관계를 원하시, 원하는 경우가 우리 안에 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너의 모든 걸 가지고 와서 나랑 직면하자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 직면한다는 것이 편한 것은 아닙니다. 불편하고 어, 좀 민망스럽고 그런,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동물을 끌고 오듯 내 죄와 내 욕망을 다 끌고 와서 하나님 앞에 다 바치고 하나님 앞에서 직면하고 해결되고 그 돌아가는 그 길은 훨씬 더 간단하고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을 끌고 왔던 그 양손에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다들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우리가 끌고 오는 그 동물, 나 대신 불편한 내 죄, 아주 추잡한 내 욕망을 대신 짊어지고 목숨을 잃을 그 제물이 궁극적으로는 결국 예수님께서 그 모습으로 이 땅에서 돌아가 주셨죠. 어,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가는, 세상 죄를 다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 제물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그 불편한 것들을 가지고 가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죄와 욕망, 어떤 하나님 앞에 가져가기에 불편한 것들을 가지고 올 때 우리는 그때마다 예수님을 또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희가 나아갈 때 가장 많이 하는 방법 역시 기도할 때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저희는 어쩌면 조금은 주문처럼 읊조릴지도 모르지만 매번 하는 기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 기도했습니다라고 하며 기도를 마치곤 합니다. 그것은 달리 말하면 내가 예수님 덕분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을 직면합니다. 이렇게 부족하지만 예수님 덕분에 용서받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의 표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 하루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올 하루를 시작할 때 그냥 일부만 가지고 오고 편한 것만 가지고 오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에 민망하지 않은 것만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직면해서 불편하고 민망하고 좀 죄스럽더라도 그런 나를 받아주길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불편하고 불합리한 방식을 사용하시는가 보니까 이것마저도 나를 사랑하셔서 그런 것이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과 불편하고 껄끄러운 관계로 남아서 형식적으로만 제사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조금 불편한 과정을 겪더라도 솔직하게 다 내려놓고 이제는 편한 마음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하나님의 제사 안에 담겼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내 대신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나와 마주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솔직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